이곳이 문원폭포 바로 밑에 마당바위입니다. 요 위로 올라가면 바로 문원폭포. 문원폭포. 날이 가물어 모두 메말라. 일봉 오르는 바위길, 이봉 오르는 바위길. 홀드가 좋고 나무가 있어 잡을 것이 많습니다. 이 나무 없으면 난리 나지.
튼튼하기가 엄청나네요. 얘를 좀 힘들죠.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여기 여기 턱이 딱 잡을 거 딱 잡고 딱 올려채.
예.
어디 한 손으로 이렇게 잘 가세요.
딱 올려채. 그러면 여기 또 이렇게 보면은 예, 올려채. 이렇게 옮겨서 여기 보면은 여기 잡을 게 딱 있어. 여기.
야, 예, 여기 있구나.
음.
안 잡아도 되겠어? 나 여기 잡아, 여기.
이렇게 해서 올라오면 돼. 예.
딱 잡기 좋지, 여기. <laughs>
아, 여기인데 이쪽으로 올라가기는 조금 난해하니까 이쪽으로 나무 잡고 올라가면 돼.
예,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몸을 비틀어가면 나무 잡고 올라오면 돼.
우리가
일봉을 떠나서 이봉의 중간 지점까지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요 크랙을 타고 이렇게 조금, 조금 넘어질 것 같으면 여기 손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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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이렇게 올라가.
예.
여기 이제 이렇게 요런데
여기가 위험하겠네.
요런데 이렇게 생긴데 이렇게 밟고 올라오면 돼.
예. 싫어. 나를 잡아줄게. 괜찮아, 괜찮아.
여기는 여기 밟고 여기 잡고 우터 튕겨가면 원래 채.
어, 다행이다. 땡볕이 아니라서.
삼봉 오르기.
알겠어. 우리 배드민턴 쳤던.
이 봉에 다 올라왔습니다. 다음은 삼 봉입니다.
이쪽으로 같이 오고 손도 와야지.
코끼리 바위 내려오기.
여기서 이렇게 잡고 옆으로 이동하면 돼. 이렇게 이렇게. 무릎은 구부리지 말고 이렇게 내 밑에서 봐주니까 걱정 안 해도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발은 옆으로 하지 말고 항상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두 발은 모으라고. 네, 그리고 이제 이, 이 위를 이렇게 좀 잡아 여기서 봐줄 테니까. 항상 이쪽을, 이쪽을 잡았으니까 일로 버티는 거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응, 이쪽으로, 이쪽 반대로 이렇게 해야지 안 미끄러지게. 이렇게. 그리고 이건 될 수 있는 대로 구십 도 정도로 그냥 밀어줘 버리면 평지에서 이런 거 똑같아.
예.
예. 이쪽으로.
이 카페에서 봤던데. 어? 잘 비하고?
카페에서 봤던 거.
어, 저 위에 저 코끼리 바위 저쪽 나가서. 별로 쭉. 그 잡는 데가 다 있으니까 이런 데 이쪽으로 좀. 여기까지 올라가면 쉬우니까. 그리고 이런 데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내려오면
삼 봉입니다.
어, 거기, 여기 이제 여기 그 턱, 그 한번 잡고 살짝. 그 옆에 그 위에 바로 위에. 그러시고, 거기 물론 이제 호미를 발을 넘기고.
코끼리 바위.
그리고 이쪽으로 앉아오고.
고물암장에서 내려다본 과천 시내. 사봉의 고물바위. 오봉, 육봉. 이렇게 올라보면은
아, 내가 지난주에는 대청봉에 있었는데.
다른 세상을 바라볼 수가 있지.
대청봉 찍고 왔는데. 그냥 쭉 보세요. 네, 일단 됐어요. 네, 거기 잡고. 앞으로 뒤로, 뒤로 해, 뒤로.
저렇게 내려가면 힘들어, 초보자는. 내가 가르쳐줄게. 쉽게 내려가는 방법.
네.
저렇게 내려가면 초보자들은 힘들어. 자,
다리 짧아서 갈 수 있는 데 맞지?
와.
밑에 걸 잡아. 그렇지. 손 내리고 발 내려. 발을 조금만 내려. 됐어. 너 왼손 내려. 왼손. 그렇지.
바로 안 오세요?
왼발. 왼발. 쭉 펴. 궁뎅이를. 그렇지. 너 오른발 내려. 상태가 가장 체중을 많이 실린 자세가 되는 거야.
사봉 촛대바위였습니다.
이렇게 하면
힘들어?
사봉 촛대바위를 내려오는 사람들.
아직 뭐
육봉 국기봉.
올라가고 내려가고 막 내려가고 칠까봐 이거.
팔봉으로 가는 길.
어, 다 붙였다.
여기는 팔봉입니다. 팔봉에서 칠봉으로 건너가는 길.
같이 찍자.
응?
저거 석촌호수님이 찍은 그거 타는 셀카봉 같지?
응.
너 얼굴이 진짜 말이 안 돼.
석촌호수? 거기에도 나 같은 사람이 있어요?
<laughs> 요새는 카메라.
<laughs> 재미없어.
아, 직접 하시구나. 가자.
핸드폰이 뜨거워요. 날씨가.
그렇죠. 아, 별로 안 좋아.
재밌지?
이게 이제 줄이 있으니까 이제 무섭지도 않고. 벌써 국기봉을 이렇게 많이 왔어.
저쪽으로 가야 안양 유원지로 나오는 거지. 근데 저쪽으로 탄 거네 저번에?
여기서 내려가고 저쪽에 나오고.
아니, 여기 내려가서 문원곡에서 왼쪽으로 내려가면
칠봉에서.
아, 그 안양 유원지?
유원지요.
여기도 재밌겠어.
팔봉 중에 오봉, 사봉에서 내려다본 삼봉, 관악산의 사봉에서 올려다본 팔봉 능선,
손을 보는 게 아니라.
손도 보고 발도 봐야지.
아니, 발을 봐, 발을.
절경,
셀카메라
관악산 팔봉의 절경, 관악산 왕관바위, 관악산 진해바위, 팔봉 능선, 연주대, 송신터,
여기서 걸어오는 거 찍었어야 되는 거네? 에이.
왜요?
그리고 팔봉 능선,
저기서 걸어오는 거 찍으면 예술이겠다. 좀 뒤에서 찍어야 돼. 뒤에, 뒤에서.
마지막 팔봉,
뭐야? 못 찍었어? 내려가.
저거 올라타도 돼?
어.
올라타보자.
낙타바위,
그게 삼동산 아니야?
두꺼비바위.
진짜 괜찮아.
사진은 원래 역광으로 찍는 거야. 팔봉 능선의 마지막 도금봉 엉덩이 바위.